출산 후에는 한 6에서 8주 정도까지는 자연스럽게 체중 감소가 이루어집니다. 그리고 이제 임신 중에 혈관이 되게 약화되는데요. 약화되는 혈관이 또 회복이 되고 호르몬 밸런스를 맞춰주기 위해서는 6개월 이후에 가능할 것 같고, 만약에 수유를 하게 된다면 충분히 하고 난 다음에 지방흡입을 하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복부 같은 대용량의 지방흡입을 할 때 나타날 수 있는데, 우리 그 피하 지방층에는 여성 호르몬을 분비하는 것보다 남성 호르몬을 분비하는 곳이 더 많습니다. 그래서 대용량의 지방흡입을 하면 남성 호르몬을 분비하는 곳이 많이 없어지니까 내 몸에서 여성 호르몬을 분비하는 비율이 높아지게 되겠죠. 지방흡입을 하는 모든 여성분에서 나타나는 것은 아니고 대용량의 지방흡입을 하는 일부에서 가슴이 커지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. 한 4명 중에 1명꼴로 이런 경우가 생기더라는 것이지 하기 전에 예측은 할 수가 없어요. 이거는 개개인의 호르몬의 상태나 또 개개인의 발육의 상태나 컨디션의 정도가 다 다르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는 거지 하면 100% 다 그렇게 된다고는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.